자기가 지금 감정 훨씬 편해졌거든? 근데 이거 한큐 해결하는 방법이 있어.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일상에서는요, 자, 생각해보세요. 일상에서는 농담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성격이 외향적이고 센네라 하더라도, 말하면서 중간에 감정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 예를 들어, 아니, 어려운 얘기가 아니라 뭐냐면, 야, 너 이래가지고 이러면, 이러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대, 가, 그러니까 말하는 중간에 감정이 들어가서 더 올라가는 경우들이 있거든? 음. 현실에선 우린 그렇게 살아 음. 심지어 말을 하다가 말꼬리 흐리는 건 다반사고 음. 얘가 훨씬 설레발도 치고 그런 캐릭터잖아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자 극, 극이나 극 영화에서는 무조건 감정이 먼저 들어가요 말하기 직전에 감정을 안 넣으면 코미디는 불가능해 아. 자기가 그 앞으로 하게 될그역 있죠 음. 그 역도 이 요령을 따라야 돼 감정이 먼저 들어가고 먼저 들어가서 표정을 정해서 감정이 확 올라온 후에 말하는 습관을 가지면 배우하기가 너무 편해져. 그러니까 자기도 지금 감정은 좋았지만 대사를 하면서 중간에서 무의식적으로 이 감정을 한번더 찾아 지금 표정을 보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 대사의 첫세 글자 앞에 다섯 글자가 너무 약해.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 이런 습관을 가지면 돼. 첫 번째 대사 보였죠. 이건 기회다 문수야 그러니까 이건 기회다 문수야라면 야 진짜 이 바보 같은 놈아 야 이건 기회다 문수야 이렇게 해. 그러니까 먼저 감정을 넣고 확 자신감을 넣어서 음. 너, 너 바보냐 이 자식아 야 이건 기회야 문수야 이렇게 가야지 이건 기회다 문수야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해버리면 오디션에서 조금만 자기가 삐끗하면 다른 심사원이 조금만 째려본다라든지 자기가 그날 기분이 나빠 그렇게 되면 당연히 대사하면서 감정을 잡는 법으로는 이걸 잡을 수가 없어. 실제 TV 드라마 탤런트 건 영화 배우 건 똑같아요. 또 자기처럼 지금 연기 시작한 분이면 세 가지만 생각을 하시면 돼. 첫 번째는 자기가 독백을 받아 들으시면 만약 오디션장에 왔거나 아니면 지금 독백 이제 하실 거잖아. 첫 번째로 생각하셔야 될게 뭘까요? 우리가 삼개 명이라면 첫 번째. 첫 번째는 무조건 이 말을 왜 하냐예요. 우리가 안녕하세요. 그러면 상대에게 반감을 전달하다. 혹은 상대가 날 보게 만들다. 혹은 상대에게 뭐 나를 각인시키다. 여러 가지의 목적이 있겠죠. 이거 우린 뭐라고 그래요 목적이란 말은 좀 모, 모호하니까 목표라고 부르죠. 근데 왜 제가 이걸 목표라고 안 부르고 목표 동사라고 부르냐면 목표를 이루기 위한 동사를 찾아야 된다는 거죠. 가령 예를 들어서 누구에게 우리가 인사하다라고는 우리가 만약에 어, 안녕하세요. 그런다면 반가움을 전달하다가 되겠죠. 반가, 반가움을 전달하다. 전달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또 마찬가지로 상대가 너무나 티꺼. 상대가 너 인사도 안 하냐? 그럼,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비웃었다고 쳐봐요. 그럼 이건 뭐야? 여기 목표동사는 비웃음을 전달하다. 혹은 비웃다. 혹은 아주 불성실함을 전달하다가 되겠죠. 자, 그래서 배우는 오디션장에 가건 촬영장이건 무조건 대본을 받아들면 반드시 그것이 한 줄이건 세 줄이건 열다섯 줄의 한 씬이건 목표 동사가 뭐냐라고 제가 물었을 때 답할 수 있어야 돼요 오바를 하나 한이 있더라도 나, 내 후기 메소드의 원칙은 이거야 월, 월, 원래 그리고 이게 원래 올바른 연기법이야 하면서 감정이 들어오면 야 이게 기회야 문수야 야이 자식아 이거 기회라고 이렇게 가야지 이건 기회다 문수야 이렇게 해버리면 결국 감정이 계속 다운돼 그니까 시작점을 이건 기회다 해서 이로 잡으면 안 돼. 이전에 표정을 넣고 아까 얘기했죠? 둘 쓰면서 감정 확 넣어야 돼. 그럼 이, 이 지점에서 어려운 게 뭐냐면 어 내가 감정을 못 느꼈는데 이걸 어떻게 합니까? 그럼 과장해줘야지. 이걸 습관으로 하면 돼. 아... 좀 내가 웃긴 얘기지만 개그맨처럼 해도 돼. 어 감정을 어, 안 느끼면 어떡하죠? 안 느끼면 어때? 그냥 한 호흡으로 해보면 되는 거지. 다음 문장을 또 노리면 돼. 그두 번째 문장은 뭐죠? 아... 야 이건 기회야, 문수야. 그다음 문장 뭐야? 서로 좋은 이별 그딴 거다 개소리예요. 이렇게 서로 좋은 이별 그딴 거다 개소리야. 그러니까 야, 서로 좋은 이별 다 개소리야. 이렇게 감정을 대사를 하기 먼저 딱 뭉친 후에 결풀어 해쳐야 돼. 이게 원래 뇌 작용을 하는 거야. 야, 연애의 결말은 두 가지밖에 없어. 확신을 갖고 보세요. 야, 연애의 결말은 두 가지밖에 없어. 두 가지, 이런 식으로. 확신을 앞에 넣으라니까. 그러니까 말하기 직전에 표정으로 감정을 확 넣고 쭉 밀어버리는 훈련을 하게 되면 연기가 너무너무 편해져. 앞에 힘을 줘버리면, 그 다음에 쭉밀면 날숨으로 쭉 밀어버리면, 진짜 농담은 나는 이런 상상, 얼굴에서 레이저가 쭉 나오듯이 쭉 가기 때문에 이 대사가, 하 그니까 음, 음 높이를 봤을 때 한음이 되면서 엄청난 힘을 받게 돼. 옛날에 재용도 이렇게 가르쳐서, 그러니까 자기도 앞으로는 그걸 해줘야 돼. 자, 생각이 먼저 들어가고 감정이 먼저 들어가는 게 맞아. 원래는 이게 뇌 과학에서 우리가 사실 일상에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대사를 이되새김질하면서 중간부터 올라가는 습관 버려야 돼. 그리고 항상 이걸 알아야 돼. 처음에 감정 훅 잡으면 그걸 믿어야 돼. 예를 들어 생각해 보세요. 너 바보냐? 이렇게 가야지. 너 바보냐 할때 비웃어야 되니까 요렇게 해야지 하면서 어 이게 맞나 틀리나 하면 이건 끝난 거야 이 게임은. 연기란 건 자전거 타기가 똑같아. 옛날에 그 한국 연극계의 전설적인 김상조 선생님 말씀대로 내가 스무 살때 가서 배운그 선생님이 하신 말대로 자전거 타기가 똑같아. 완전히 몸으로 해결해줘야 돼. 그 그러니까 중간에 멈추면 안 된다고. 그래서 항상 이런 습관을 가지세요. 생각난 대로 빨리 말해버리는 습관. 그리고 말할 때는 아무 생각하지 마. 단, 조건이 있어. 이 말이 뭘 곱씹거나 토로하는 장면들이 있어, 드라마 보면. 예를 들어서 내가 23년 전에 그 사람을 만났는데 그때는 비가 오는 날이었어요. 이렇게 과거 회상할 때는 생각을 해도 되지만 지금 이런 더더구나 거의 코미디에 가까운 이런 데서 할 때는 처음에 표정 쫙쫙 잡아야 돼. 아까 자기가 한, 그 앞으로 하게 될그 대본 있지. 그것도 이렇게 할 거야, 우리 이렇게 가서 내가 욕먹으면 내가 자, 내가 책임질게.